이번 장수 트레일 레이스는 노스페이스와 함께합니다. 사과즙, 네, 따끈따끈한 사과즙 한번 우리 사장님 소고기과 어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작업한 사과즙을 가지고 왔어요.
아, 저거 쭉 돌아가야 되나 보다.
그래.
그리고 마찬가지로
발목이도 자신 있다 하시는 분들 킹콩 선식에 오셔서 팁 주시고 지신 선수분들은 부스 이벤트 한번 쫙 돌아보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작년보다도 훨씬 더 많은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어요. 제육 회 장수 트레일레이스에 오신 모든 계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트레일러닝의 성지 장수 트레일레이스에 오신 모든 선수분들 진심으로 환영하고요. 네, 제육 날씨가 굉장히 딱이지만 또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 장수 날씨가 굉장하게 좋은 추억 많이 안고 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. 여기요. 저건 볼 것도 없지. 내려갔지.
줄 작가님들이기 때문에 빵긋 웃으면서 인사해주시면 굉장히 좋아하실 겁니다. 그리고 나중에 사진 올리실 때 까먹지 마시고 우리 작가님들 인스타
최은석이 어딨더라?
여기 있잖아.
어디?
뭔가 여기 있을 것 같은데.
여기 있다. 찾아, 찾아. 아, 여기 있지.
아, 이 수많은 사람들 중에 최씨가 두 명.
네, 작가님이 또 근처에 계시면 사진 마음껏 부탁하시면 또 친절하게 찍어주실 거고요. 제가 오늘 하루 종일 돌아다니면서 우리 스카르파 팀 구교정 선수를 굉장히 많이 만났습니다.
봐봐. 성견님은 길이었죠. 제 번호는 삼천이백일 번입니다.
우리 또 유명한 구교정 선수 인사 안 들어볼 수 없겠죠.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쩌라고요.
안녕하세요. 스카르파 구교정입니다.
우리 구교정 선수의 최근 기록이 궁금합니다.
뭐야?
몰라. 여기 안 돼요?
카멜백이네. 얘는 이거 유명해.
아, 벨트?
허리. 어. 약간 이 손으로 들어갈게. 아니면 이럴 수도 있어.
<laughs>
가자. 떡볶이 먹을래 저기? 먹어 먹어.
아니야, 아니야.
저기서 먹고 가자.
아니야.
너 먹자. 자기 떡볶이 먹어.
아니야, 나 가볍게 먹을래. 그냥 라면 먹을래.
라면이나 떡볶이나. 아 <laughs> 신라면 건면은 인정.
또 싸가자. 그래.
아, 라면이라면 안 되지. 그럼 밥 건면이라 해야지.
왜 저렇게 예민할까요?
다르다고.
어쩌라고요. 나한테 또 언제 뭐라 할지 모르니까 항상 카메라를 켜놔야 돼.
아, 매니저가 아 오늘 좀
수건도 안 챙긴 사람이 말이 많죠?
오늘 좀 이상해.
긴장되시나요?
긴장은 무슨? 긴장은 칼로 물베기지.
지금 심박수 몇이죠?
심박수는 뭐 구십?
<laughs> 어, 평소보다 높은데요?
아, 계단 올라왔잖아.
아하. 잘 피해갑니다. 어때?
아직 차가워. 이렇게 해서 바로 해봐야
음.
계속 이렇게 하면. 와, 뭔데? 오늘 뭔가 다 이사철도 잘 되는 느낌. 내일도 잘 될 것 같은데? 근데 벌써 좀 아프죠? 아. 그래서 오히려 이런 데는 요 밑에 본론을 좀 해. 요거 냉장고예요. 감사합니다. 와, 날씨 별 봐.
없지?
하나도 없어.
이게 바로 달밤의 체조?
가방에 진짜 볼 좀 빼, 볼. 발 좀 마사지.
아, 잠을 <laughs> 일곱 시간 삼십삼 분을 자고 해가지고 오랜만에
숙면했어?
그 코러스에서 우수함을 지금.
응.
아, 컨디션 아주 좋고요. 화장실만 다녀올 수 있고. 그거에 어, 여기에 베타를 딱 넣을 수 있게 해놨거든.
또 떨어지려고 그러네. 응. 이대로 지퍼백 힘들어 나오나?
음, 딱 각 살려고. 이걸 입고 뛰어볼까?
그런 사람들도 없더라.
이거 입고 그러니까 지금 방금 알고 그치?
응, 괜찮아. 이거 네? 밴드를 붙여버리지.
그러니까 밴드 붙이고. 아니, 그거 말고 대일밴드 있을 건데? 나 대일밴드 이제 상황 속에서 어, 다 남아있는 게 더 이상한 게 되는 거잖아.
컵은 여기다 놓게 되지?
음.
아, 안 걸고 아예? 음.
어, 계속 써야 되니까. 그 다음에 어제 뭐 배변포랑
배변?
배변표랑 줬잖아. 어딨지?
응, 여기 안에 있어. 응. 나 자기 못 알아보겠다.
왜?
저 많은 선수들 중에.
다 똑같을 거야.
응.
손에, 손에야.
손목에?
응. 긴장은 가짜다. 긴장은 가짜다.
왜?
오. 길을 하나 만들긴 해.
P 팔공사 코스 출발 종료되었습니다.
중간에? 더 나갔어.
오케이 오케이.
어, 됐는데? 아니, 안 뛴다, 안 뛴다. 그냥 그냥 놔둬. 어? 안 뛰어, 안 뛰어.
어, 이거 맞나? 아닌데.
아니, 맞대도 이건 치우면 사라지겠지 뭐.
이거 맞나?
아니다.
아니다. 형님, 이거 아니다.
뜯어야 돼요.
뜯어야 되잖아. <laughs> 또
지금 반대로 하면 안 되나?
좀, 좀, 좀 뛰고.
여기 있을게.
한 번씩 체크해 주시고, 날씨가 지금은 상당히 좋지만 달리다 보면 땀이 많이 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 탈수 예방을 위해서 여러분들 플라스크에 물도 잘 챙겨가지고 오늘 출발 준비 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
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선수 여러분들
바로 가시죠.
자, 내가 손 한 번만 잘 흔들면 물병 받아가실 수 있어요.
짧게 가겠습니다. 오른손 오른쪽으로
다가와.
아까도 바꾸시고 열심히 하세요.
자, 다 보고 있어요.
장수 트레일 레이스가 일 회 인원이 이백 명, 지금 오늘 대회는 삼천 명이 약 넘습니다. 지금 열다섯 배 성장을 했는데요.
여러분 준비되셨나요?
네!
자, 준비되셨습니까?
좋습니다.
자, 여러분 오늘 최선을 다해 달려주시고 무엇보다 포기하는 것도 용기입니다. 무리하지 마시고 즐겨주시기 바랍니다. 엄청 크게 외치고 출발하겠습니다. 다 같이 오!
오!
사!
사!
삼!
이! 일!
네, 들어옵니다. 삼천오십 번 선수와 삼천
꼴이 납니다. 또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리고 오늘은 저기 뒤쪽 화장실 옆쪽에 샤워실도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샤워도 가능하십니다. 네, 이천이백사십육 번 선수 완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미터 남자 일 위 이규호 선수, 이 위 강주, 사 위 이용훈 선수, 오 위 박경우 선수님입니다. 자, 이어서 이십 킬로미터 여자부 일 위 신기혜 선수, 이 위.
맛이 어떤가요?
근데 돌 차가워. 그래도 맛있어.
그나마 차가운 걸로 바꿔달라 했어.
아.
고생했어.
근데 이제 그때 어떤 여성분이 에너지 장수 그리고 지나가다가 아저씨가
어.
선수.
이게 나한테 했는데?
네, 기록은 네 시간 오십삼 분 사십일 초입니다.
네, 이체 내역 한번 확인해 주시겠어요?
이천일 번 이규호 축하드립니다. 이천삼백사십구 번 송정인 선수 축하드립니다. 기록은 세 시간 삼십사 분 오십이 초입니다.
집에 가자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세 시간 삼십사 초. 자, 이어서 삼 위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 이천백구십이 번 김지은 선수.
근데 갈대숲 진짜 이뻤어.
어?
차갑기라도 해야 되는데. 근데 우리 은영이가 사줘서 맛있다. 내 돈으로 산 건가?
천 원 내가 결제했어.
그 참가비 십오만 원이었어.
아하.
아, 주먹 봐.